안녕하세요. 온리뷰 신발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힙합솔저입니다.
네, 오늘은 갑자기 좀 약간 간소해진 것 같고 박스가 없어서 그런가?
네. 아, 그렇죠.
네네. <laughs> 자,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약간 낯이 있긴 한데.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요청하셨는데 에어조던 11 11번째 제품의 로우 컷입니다.
네. 아, 11. 네. 로우컷. 아, 우리 로우컷 말고 다른 걸 한번 취급.
네, 11 미드 컷은 많이 했죠.
아, 그죠? 예.
네.
이거 유튜브에서 시청자분이?
네, 여러 비교 샷을 아마 보고 싶어 하셔서.
아, 여러분들이, 아, 인기가, 아, 오리지널과.
네.
이거 뭐, 그럼 몇 년도 몇 년도인가요?
이건 이제 오리지널은 아니고 2001년도에 나왔던 리트로 제품이고요.
네.
네, 오리지널은 이제 96년 mid-cut, 95, 96 시즌 이후에는, 네, 이 컬러는 이제 오리지널 컬러는 없었고요.
2001년도 리트로. 오리지널은 몇 년도예요?
레트로만 나온 컬러예요.
아, 리트로 이 블루가 하늘색 같은데 약간 뭐 정식 명칭은 색
네, 네, 그렇죠. 명칭은 UNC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UNC.
예, 대학, 하늘색 상징하는, 예, 노스캐롤라이나 jordan이 이제 대학 시절의 컬러.
왜요? 아, 그 저기
네,
그래서 색깔은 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
네, 거의 똑같이 나왔어요.
네네.
01년도 나왔고 이거는 2017년 얼마 전에, 예, 올해 나왔죠.
17년 올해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네, 한두 달 전에 나왔어요.
오이씨, 그럼 비교 가야죠.
네, 가야죠.
달라진 게 뭐가 있나요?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요.
네. 자, 이게 몇 년도에, 아, 01년, 2001년도에 리트로 된 제품이고요.
01년. 예.
자, 이게 두 달 전, 약 2017년 올해.
예, 2017년 나온 제품이고요.
색깔이야, 이거는 약간 오래돼서 그런 것 같고, 네.
네, 제가 올해 많이 신어서 변색이 된 거고요.
옆 라인도 거의 재질도 보시면 거의 지금 색깔만 약간 변한 거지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에나멜 재질도 지금 거의 다 색깔이 똑같고, 보시면 끈 부분도 그렇고요.
거의 똑같이 나왔죠. 예. 예. 똑같이 나왔고,
앞에 점프맨 로고 각인된 부분부터 해서 다 똑같습니다.
네.
지금 끈 부분까지.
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뒤쪽에 잠깐만요.
혀도 볼까요? 아, 힐 컵도 지금 보시면 네, 똑같고요.
예. 점프맨 로고도 있고, 23번 똑같이 있고, 완전히 똑같이 나왔어요.
23번도 똑같고. 네.
잘 나와서 인기도 많았고 많이들 찾으셨고 당일날 거의 품절이었어요.
그러네요. 당일 품절.
네.
와, 엄청 인기 많네요, 그러면.
네. 당시에는 제 기억으로 이 제품이 2001년도 나왔었는데 인기가 없었어요.
아, 왜요?
네, 매장별로 다 재고가 많이 남아 있었고 처음, 네, 글로벌도 그렇고 국내도, 예, 처음으로 로우 컷이 하늘색으로 이제 리트로가 돼서 그 당시에는 이제 오리지널 컬러 외에는 사람들이 다양한 컬러를 접할 수 없었고 이 컬러가 이런 컬러가 왜 나왔지?
국내 기준이요? 아니면 글로벌 기준? 국내도? 네. 아,
많이 이렇게 의아해 했는데, 네, 예, 그렇죠.
그쵸. 약간 배스킨라빈스 느낌도 나고.
그 당시에 그래서 매장에 계속 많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 한 3족인가 4족을 샀던 것 같거든요.
아, 그래요?
네, 또 좋아하는 컬러기도 하고 많이 남아 있어서 많이 사긴 했는데
오. 여기서 우리는 힙합솔저님의 색깔 취향이 그 당시에 일반적이진 않다라는 걸 우리가 네, 느껴집니다.
네. <laughs> 네. 네, 좀 특이한 색깔 많이 좋아했어요.
다른 사람들 뿐만 아니라 글로벌 판매 기준도 굉장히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힙합솔저님은 4족이요?
네, 한 세네 족을 샀던 것 같아요.
세네 족을. 와, 이거는 상중하 변태 중에 상변태 아닌가요? <laughs> 근데 왜 그러셨어요? 너무 좋아서?
네, 그때 당시 이제 처음 이런 컬러가 나왔고, 그때 군대 입대 전이었는데, 그때 안 사면 제가 나중에 못 신을 것 같아서 한 두세, 세 족인가 샀던 것 같아요.
네. 네. 와. 야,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
네.
이래야 한 분야의 네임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많이들 찾으셨어요.
와. 그 이후에 이게 바로 선견지명 아닙니까?
예, 지금 어떻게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그 이후에 이제 엄청난 인기가 이제 발매 전부터 엄청난 이슈였고 레트로 된다고, 예, 샘플이랑 뭐 여러 가지 정보가 뜨면서, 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그러면
좀 앞서간 컬러가 나온 거였죠, 그 당시에.
와, 힙합설.
예. 오리지널 컬러 이외에 색다른 컬러가 나왔는데 당시에는 반응이 없었지만 4, 5년 뒤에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서 거의 구할 수가 없었어요.
네. 오. 막, 저를 갑자기 한 명이 쑥 지나가요.
가격도 많이 올랐고.
빵상 아줌마라고. <laughs> 그분이 그 당시에는 빵상 빵상 그러면서 굉장히 그 사람들에게 놀림받았지만 최근에 어떤 우리 국가적인 이슈가 생기면서 그분의 했던 말 한마디가 지금 이슈가 됐었거든요.
예. 그렇죠. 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힙합솔저님의 예언이에요, 이게. <laughs> 앞으로 힙합솔저님이 선택하는 컬러를 무조건 따라갑시다, 우리.
거의 이 제품이 이제 로우 컷이다 보니까 워킹용으로도 많이 신으셨고 플레이용으로도 많이 신으셨어요.
아, 그러면 2017년도에 발매된 제품도 실제로 실내 코트에서 많이 착용하시나요?
네. 요즘에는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11도 플레이용으로 나쁘진 않거든요.
아, 그래요?
요새 뭐 워낙 좋은 제품이 많긴 한데,
그렇긴 하죠. 여성분들이 착용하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네, 되게 귀엽고.
네, 여름에 신으면 정말 예쁘죠. 제가 알기로 여성 뭐 셀럽이나 연예인들도 국내에서도 많이 신었을 거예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색깔이 엄청 여성분들이 착용하셔도 충분히 예쁠 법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들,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유튜브 구독 좀 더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좀 도와주시고요. 페이스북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